안녕하세요. 상식이 돈이 되는 지식스쿨 크리스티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세계 각국의 소비시장은 얼어붙었지만 집콕 문화가 활발해지면서 TV와 백색 가전에 대한 관심이 늘어났습니다. 그 중에서도 한국의 TV가 전 세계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올해 1분기 세계 시장에 출하된 TV는 작년에 비해 16.4% 줄었습니다. 그런데 삼성전자와 LG전자의 출하량은 오히려 2.6% 늘어났습니다. 유럽과 일본의 유통업체들 사이에서는 한국 OLED TV가 없어서 못 팔 지경이라며 재고를 확보하기 위한 물량 쟁탈전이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한국 TV가 전 세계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겁니다. 한 유럽의 매체는 우리나라 LG의 압도적인 화질과 반응 속도에 놀라면서 지금까지 본 제품 가운데 최고 수준이라는 평가를 남기기도 했어요. 한국 TV는 중국과 일본이 따라올 수 없는 최소 2년 이상의 기술 격차가 있다. 삼성전자의 김현석 사장은 이렇게 말했을 정도로 우리나라 삼성과 LG는 전 세계 TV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엔 8K TV 기술이 이미 있는데 다른 국가에선 이 8K 칩을 만들려면 최소 2년이 더 걸려서 중국과 일본은 아직 우리나라의 기술을 따라올 수 없다고 합니다. 이렇게 전 세계가 성능 좋고 튼튼한 한국산 가전제품에 열광하고 있는 지금 우리에게 수출 규제를 걸었다가 도리어 타격을 입었던 일본에서까지 한국산 TV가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일본은 수출 규제를 하면 한국 TV가 타격을 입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우리가 대체 공정을 개발하면서 안정적인 공급에 성공했거든요. 애꿎은 일본의 소재 회사들만 피해를 입은 거죠. 사실 일본은 외국산 가전제품의 무덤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자국 제품만 사용하기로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유독 한국산 제품만 일본에서 브랜드 점유율 3위 안에 드는 건 물론이고 점점 더 점유율이 높아지고 있는 이유 궁금하지 않나요? 한국의 가정제품은 어떻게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걸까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일본은 외국산 가전제품의 무덤이라는 말이 있을 만큼 일본은 자국 제품만 쓰기로 유명한 국가입니다. 특히 TV 부분에서는 일본이 LCD TV 종주국으로서의 자존심도 강하고 전통적인 프리미엄 TV 브랜드를 많이 갖고 있어서 사실상 외국산 가전의 진입이 어려운 시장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LG전자는 2019년부터 일본 열도를 공략해왔습니다. 그리고 최근 LG전자의 OLED TV가 일본에서의 역대 최고 판매율을 달성했죠. 앞선 기술과 전략적인 홍보를 통해 일본 TV 시장 점유율 탑3로 올라선 겁니다. LG의 OLED TV가 일본 시장에 들어서면서 일본 기업의 점유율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한국 TV가 일본에서 잘 나가는 이유는 프리미엄 TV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췄기 때문인데요.
일본은 전 세계에서 OLED TV 비중이 가장 높은 시장인 만큼 엄청난 화질을 자랑하는 8K OLED TV가 많은 관심을 받은 겁니다. 특히 올림픽을 앞두고 일본에서는 화질이 보다 선명하고 또렷한 TV에 대한 수요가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한국산 TV를 선택하는 소비자들이 많아진 거죠. LG는 8K 대형 TV 말고도 일본이나 유럽이 소형 가전을 좋아하는 나라인 만큼 48인치 LG OLED TV를 출시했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화질도 선명하면 좋겠다는 소비자들의 니즈를 잘 파악한 거죠. 심지어 48인치 TV는 gaming 모니터로 사용할 수 있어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는 초대형, 대형 TV뿐만 아니라 중형급 TV 시장은 물론 gaming 모니터로서도 경쟁력을 갖춘 겁니다. 게다가 일본의 LCD 종가인 샤프는 경쟁사인 LG에게 OLED 패널을 사간다고 합니다. 그만큼 지금 일본의 기술은 한국을 따라오지 못하는 정도라는 거죠. 글로벌 프리미엄 LCD TV 시장도 한국의 삼성과 LG, 소니가 각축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LG는 나노셀 TV를 통해 프리미엄 전략을 강화했고 8K 해상도 제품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LG는 현재 전 세계 TV 제조사 중 유일하게 OLED TV와 LCD TV 둘 다 8K 해상도 제품을 만들고 있는데요. LG의 TV가 너무 세계적으로 강세다 보니까 일본 기업들은 OLED 미들급 왕자라도 갖기 위해서 LG에 소심한 선전포고를 합니다. LG를 따라 48인치 OLED TV를 만들겠다고 출사표를 던진 겁니다. 하지만 일본 방송에서조차 LG전자의 TV를 영접하고는 한국의 미친 기술력에 충격을 받았다고 해요. 보기만 해도 눈이 맑아지는 것 같은 초고화질 화면과 가벼운 무게, 그리고 4mm밖에 안 되는 얇은 두께를 보면서 모두 입을 다물 수 없었던 겁니다. 결국 해당 방송에서는 일본이 한국 TV 기술을 따라갈 수 없다며 한국이 최고라고 인정했다고 하네요. 이렇게 뛰어난 기술을 갖춘 LG는 기술 혁신에만 그치지 않고 꾸준히 사회적 공헌 활동을 통해 기업 이미지도 제고하고 있습니다. LG전자는 뉴욕 전광판에 코로나 극복을 위해 헌신하는 사람들에게 감사를 전하는 Thank you 릴레이를 선보였습니다. 직원들이 각자 다양한 방식으로 사진이나 동영상을 통해 감사 메시지를 띄운 겁니다. 또 뉴욕의 저소득층에게는 태블릿 PC 10,000대를 전달했습니다. 인터넷이 없어서 코로나 관련 정보나 소식을 듣지 못하면 위험에 더 노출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LG의 사회공헌 활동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LG는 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기업이 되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특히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는 사회공헌 활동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지속 가능한 개발을 위해 청소년들에게 친환경, 에너지 분야와 관련된 나눔 활동을 제공하면서 사회와 환경의 가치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보상을 구하지 않는 봉사는 남을 행복하게 할 뿐 아니라 우리 자신도 행복하게 한다. LG의 사회공헌 활동으로 한국의 위상은 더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만 멋진 기업으로 또 경쟁력 있는 기업으로 자리 잡는 게 아니라 전 세계에 대한 사회적 책무를 다하겠다는 기업 문화를 자랑하면서 세계적인 기업으로 뿌리내린 겁니다. 기술력과 사회공헌 모두 갖춘 LG. 여러분도 그런 LG가 우리나라 기업이라는 게 자랑스럽지 않나요? 이와 관련된 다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주식하시나요? OLED 관련 급등 종목이 알고 싶으시다면 오른쪽 버튼을
흔히 미국, 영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를 Five Eyes라고 합니다. 앵글로색슨 계열의 민족의 뿌리를 둔 국가들로서 미국의 핵심 동맹국들인데요. 제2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 정부의 대외 외교 정치에서 항상 특급 대우를 받아왔을 정도로 미국과는 혈맹관계를 유지해왔죠. 그 다음으로 미국과 가까운 국가들은 Allies, 동맹국으로서 한국, 일본, 독일, 프랑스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미국은 이 국가들 또한 중요한 동맹관계로 여기긴 하지만 동시에 감시와 관리의 대상으로도 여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항상 자신들이 명예서양인이라고 주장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 관계 속에서도 늘 특별해지길 원했습니다. 특히 미국이 한국보다 일본과 더 가깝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어 했는데요. 때문에 일본에서는 프랑스와 독일, 일본을 묶어서 Five Eyes 3그룹이라고 주장했죠. 비영어권 주요 동맹국들 중에서 인구 규모가 상당히 크고 거대하고 단단한 경제 규모와 산업적 기반을 갖고 있으며 세계의 정치와 경제에 막대한 영향력을 끼치는 강대국이기 때문에 프랑스, 독일, 일본은 다른 동맹국들과 레벨이 다르다는 이유인데요. 최근 이러한 일본이 패닉 상태에 빠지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과의 경쟁 구도가 극심해지고 중국계 반도체 회사인 브로드컴이 미국의 퀄컴을 인수하겠다고 하자 그것을 직접 나서서 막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곧 CFIUS를 개정하겠다고 발표했었는데요. CFIUS는 미국의 국가 주요 기관 산업에 대한 외국인의 직접 투자, 인수, 합병 등에 대한 심사를 관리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이것을 개정한다는 것은 미국의 안보를 더 강화하겠다는 의미와 동일하죠. 하지만 예외적으로 이 강화 조치에 영향을 받지 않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CFIUS의 화이트리스트에 오르는 것입니다. 화이트리스트에 있는 국가는 별다른 절차 없이 미국의 산업, 정부 군사시설, 부동산 등에 투자를 할 수 있죠.
일본은 그동안 미중 무역 분쟁 속에서 미국의 보조에 맞추기 위해 항상 노력해왔습니다. 때문에 이번 미국의 화이트리스트에도 당연히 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요. 지난 25일 발표된 바에 따르면 일본은 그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됐다고 합니다. 따라서 다가오는 2월 13일부터 일본은 미국의 안보에 중요하다고 여겨지는 반도체 등의 26개 산업과 부동산 등에 투자하려면 복잡한 심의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누구보다도 미국과 가까운 동맹국이라고 믿었던 일본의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청천벽력과도 마찬가지인 소식인데요. 이것이 너무 충격적인 나머지 일본 우익들은 한국이 미국을 로비해서 일본을 제외시켰다라는 허무맹랑한 주장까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각에서는 일본이 잃어버린 30년의 단계에 접어들자 이제 미국도 일본의 영향력에 회의감을 가지게 됐고 조금씩 미일 동맹을 놓아버리기 시작한 것이라는 주장도 나오는데요. 심지어 일본은 이제 잃어버린 40년, 50년을 겪을지도 모른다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26일 동양경제 온라인에서 올라온 기사인데요. 일본은 1990년 버블 붕괴로 인해 현재까지 30년의 침체를 겪고 있는데 1989년 최고가를 기록했던 니케이 지수의 60%밖에 회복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미국의 SP 지수는 30년 동안 무려 9배의 상승을 기록하였으며 심지어 일본에서 매일 경제위기라고 보도하는 한국조차 30년 전에 비해 코스피 지수가 2배 상승하였죠. 기사에서는 일본이 앞으로도 경기를 회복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버블 붕괴를 초래했던 자민당이 아직까지 집권하며 일본의 모든 가치관과 시스템에 깊숙이 관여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들이 기껏 경제를 위해 하고 있는 정책이라고 해봤자 경기 침체가 올 때는 빚을 내서 재정을 출자하고 이후 그로 인해 재정 적자가 생기면 국민들로부터 돈을 걷는 것이 전부죠. 30년 동안 이러한 행태를 반복해오며 일본의 생산력은 저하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일본에는 새로운 가치관을 쉽게 받아들이지 않는 국민과 기업들이 만연하여 이대로라면 일본이 잃어버린 40년, 50년을 겪는 것은 예정된 미래라고 합니다. 최악의 경우 2030년부터 일본에게 마이너스 성장은 일상이 될지도 모른다고 하는데요. 이것을 탈피하기 위해서는 국민들이 자민당에게 경제 파탄의 원인이나 책임에 대해 추궁하고 시정을 요구해야 하는데 그런 움직임이 일어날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는다고 하죠.
현재 아베 정부에서 내세우는 것은 일본이 관광대국이 되고 있다는 것이 전부인데 이것마저도 국민들을 눈속임하는 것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외국인들이 일본에 많이 오면 올수록 그것은 외국인들이 느끼는 일본의 물가가 저렴하다는 의미이고, 이는 곧 글로벌 사회에서 일본의 경제력이 떨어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지난 24일 현대비즈니스에서 보도한 자료에 따르면 일본은 현재 한국의 경제 성장률에 큰 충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1월 22일 발표된 한국의 2019년 연간 경제 성장률은 2.0%로 나왔는데요. 일본의 2019년 연간 경제 성장률은 2월 중순이 되어야 집계되지만 IMF에서 발표한 세계 경제 전망에 따르면 일본의 2019년 연간 경제 성장률은 1.0%로 예상된다고 하죠. 한국이 일본보다 1.0%포인트나 앞선 것인데요. 이로 인해 현재 일본 내에서는 매일 뉴스를 보면 한국의 경제가 파탄 직전으로 묘사되는데 왜 막상 일본이 한국보다 낮은 성장률을 보이는 건가라며 어리둥절해하는 국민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일본의 언론에서는 한국이 미중무역 마찰로 인한 중국 경제 둔화에 큰 영향을 받아 2018년 가을부터 경기가 악화되고 있다고 설명했고, 그에 반해 일본은 상대적으로 내수시장이 견조하기 때문에 미중 무역 마찰에도 불구하고 큰 경기 후퇴가 없다고 주장해왔기 때문이죠. 심지어 양국에서 발표한 잠재 성장률 또한 한국이 앞서고 있어 언론에서는 이제 인정할 수밖에 없다고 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잠재 성장률은 연평균 0.9%인 반면 한국은 연평균 2.7%인 것인데요. 이것의 원인에 대해 일각에서는 한국의 경우 반도체 메모리나 스마트폰 등의 IT 산업에서 도약을 하고 있지만 일본은 미래 사회에서 이렇다 할 두각을 내는 사업이 하나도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믿어왔던 미국과 내수시장으로부터 배신을 당한 일본. 2020년에는 한국이 얼마나 더 빠른 속도로 일본을 따라잡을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제1조선인 말살 엽서에 이어 폭파 협박까지. 제1한국인을 말살하겠다는 협박 엽서가 배달된 일본의 한 교류 시설에 폭파하겠다는 위협까지 이어졌다. 30일 NHK의 보도에 따르면 일본 가나가와현 가와사키시에 있는 외국인과 일본인의 교류를 촉진하는 시설인 가와사키시 후레아이 관에 이달 27일 폭파하겠다는 내용의 엽서가 배달됐다. 이 엽서는 가와사키시 직원을 수신자로 해서 배달됐으며 발신자의 이름과 주소도 적혀 있었다고 NHK는 전했다.
가와사키시는 이 엽서가 배달된 후 시설을 점검했으나 수상한 물체를 발견되지 않았다. 만약의 사태를 대비해 시설에는 경비원이 배치됐다. 이 시설에는 앞서 일조선 한국인을 이 세상에서 말살하자, 살아남았으면 잔혹하게 죽이자는 글이 적인 연하 엽서가 배달됐다. 가와사키시 측은 뿌리 깊은 차별을 다시 느끼고 놀랐으며 불안을 느꼈으나 협박은 결코 용납할 수 있는 행위가 아니다. 부당한 차별을 낳지 않는 토양을 만들기 위해 인권의식 계몽 등에 계속 힘쓰겠다고 밝혔다. 가와사키시는 일련의 사건을 경찰에 신고할 계획이다. 가와사키시는 작년 12월 일본 지자체 가운데 처음으로 헤이트 스피치를 처벌하는 조례를 만드는 등 일본 지자체 중에서는 혐한 시위에 가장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있다.